9월 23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11장 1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11장 10절에서 21절 말씀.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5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5대손이요 말기야의 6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메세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글돌렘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합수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샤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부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 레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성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딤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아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우리 11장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들이 베냐민과 또 유다 지파에서 이 온 사람들이죠. 그들이 제비 뽑기를 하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음에 거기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여 예루살렘에 남아 지금 이 11장의 말씀은 그 남아있는 자들, 그들 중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 레위인의 명단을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절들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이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전에 충성되이 그리고 하나님의 전을 헌신적으로 섬겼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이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부르심과 소명을 따라 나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10절 말씀을 우리 앞서서 4절에서 9절은 제사장, 레위인, 문지기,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제사장, 레위인, 문지기들의 명단이 19절까지 나오게 되고, 이들의 역할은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 그러니까 종교적인 모든 부분들과 또 교회의 그 예루살렘 공동체의 영적 중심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의 명단은 성전 예배가 회복되고 다시 예루살렘이 이 예배의 중심지로서 다시 세워져 가고 있는 과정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명단에 포함된 사람들은 다 각자의 역할에 따라 이 예루살렘에서의 어떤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의 어떤 공동체성, 그리고 그들 안에서 다양한 지파, 또 다양한 은사, 다양한 그 모습들을 가진 사람들의 연합, 그리고 그들은 각기 다른 사람들이지만 한 공동체로서 하나님께 헌신하며 예루살렘의 번영을 위해서 힘썼습니다. 그들은 각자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게 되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의 그 다양한 구성원들을 생각하게 하고 또 성도가 각자의 은사와 역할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 그 은사에 따라 교회를 섬길 때 그 교회, 우리 교회의 공동체가 커지듯이 어떤 공동체든 자신의 맡은 바의 역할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게 되면 그 공동체는 성장하고 또 특히나 오늘 예루살렘 이 공동체는 이 영적인 하나님의 주의 종들의 이런 헌신과 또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열정이 더욱더 그들 스스로를 그리고 예루살렘을 성장하고 영적으로 강해지게 하는 그걸 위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역할을 맡기셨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가 맡은, 내가 맡은 일에 대하여 그 교회의 봉사나 그 작은 그 모든 일들에 대하여 이것이 과연 얼마나 교회에 도움이 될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그런 역할들이 우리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건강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강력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큰 보탬이 됨을 기억하시는 행정교회 그리고 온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10절 말씀입니다. 자, 10절 말씀에 여다야와 야긴이라는 두 제사장이 등장하게 되죠. 자, 그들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들이 어떤 역할을 구체적으로 얼마나 열심히 감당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두 사람의 이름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충실히 그들의 임무를 감당했기에 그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한 계속해서 이 구절에는 또 말씀 구절 계속 보시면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 스랴와 그의 형제 그리고 다른 제사장의 자손들 해서 822명이라고 아주 정확하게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라야는 11절에 하나님의 집을 맡은 책임을 가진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미술람, 사독, 메라요, 아히둡 같은 이름들은 이 사역을 계승한 선상에 있는 사람의 가문의 일원으로서 이들이 얼마나 세대를 거치면서도 신앙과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의 맡은 바 사역을 감당했는지 그것에 대하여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짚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의 손주들이 이 대대손손 믿음의 이 영적인 흐름들이 끊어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12절과 14절 아다야, 아마새 그들은 용감한 형제, 중요한 직분, 대담한 용기, 그리고 삽디엘은 그들 중에 또 군대 감독으로서 예루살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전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질서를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15절에서 18절 말씀에 제비 뽑혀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레위인들 전부 284명. 우리가 오늘 본문 앞서서 제비 뽑기가 있었었고 그 중에 베냐민과 그리고 레위인들 중에 이제 뽑힌 사람들, 그 대표자들이 스마야, 삽부대, 요사밧, 맛다냐, 박부갸 등입니다. 자, 이들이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감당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삽부대와 요사밧이 책임을 지고 주관을 했는데, 이 전 바깥의 일이란 무슨 일이냐? 바로 성전의 바깥에서 나무를 패고 물을 길어오는, 성전의 건물을 보존하고 수리하며 청소하는, 교회를, 성전을 관리하는 일을 그들이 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러나 이 일은 성전 안에 사물을 보는 사람들과의 그 일은 그 직책과는 구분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17절 말씀에는 감사의 말씀을 인도하는 어른이 있는데 이 사람이 맛다냐라고 합니다. 예배의식에서 감사의 기도, 상당히 중요한 그 기도의 멘트를 감당하고 있기에 그의 이름이 있지 않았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19절입니다. 여기에는 성을 가드하는, 성의 문을 지키는 그리고 그 외의 사람들에 대해서 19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그 성을 가드하는 그런 문지기들은 모두 172명인데 악굽과 달몬 두 사람이 최종 감독이었습니다. 이 문지기의 직책은 너무나 고된 일이고 참 누가 이렇게 알아주는 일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무시할 수도 있고 또 그들의 일이 많이 드러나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임무는 하나님의 시온성을 지키는 일이고 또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의 성을 지키는 일이니까 영광스러운 직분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 마지막 20절, 21절 예루살렘 성에 거주한 자들 외에 남은 자들, 그들에 대하여 이제 자기 기업에 있는 본성읍에 거주하고 또 느디님 사람들은 모리아산의 남쪽 오벨에 거하였다. 근데 이 느디님 사람이 왜 언급되니? 이 사람들은 원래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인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에 쓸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일을 맡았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러했기 때문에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이방인이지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와 같이 이 본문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본다면 앞서서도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각자의 소명이 있습니다. 다양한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뒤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성전 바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심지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성벽 그 문 앞에서 성전을 지키는, 보호하는, 수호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일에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그 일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자리, 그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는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꼭 다른 사람 눈에 띄고 칭찬받는 일을 하고 싶어하고 이런 거보다는 어디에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코람데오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그리고 교회의 모든 사역들을, 그리고 우리가 교사로 또 교회 관리로 또 교회에 또 필요한 것들을 재정을 또 교회의 교사 여러 가지 운행을 또 교회의 차량을 여러 가지 또 교회의 모든 기물을 관리, 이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다 생각하시고 그 부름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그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고 그 목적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과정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우리 각자에게 우리가 여러 가지 직장과 또 일터와 다양한 모습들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일에 대하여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도 담임 목사님이 주일날 예배 때에도 말씀하셨죠. 차별하는 세속의 눈, 인간의 육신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또 여러분의 맡겨진 하나님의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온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맡은 바 각자의 일에서 눈에 보이나 눈에 보이지 않으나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섬기는 그들의 모습 속에 우리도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우리를 지켜보신다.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날마다 충성스럽게 우리의 맡겨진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세속의 눈, 판단하는 눈, 그리고 정죄하는 눈을 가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이해하고 돌보며 또 서로가 충성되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정말 바람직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